인간들은 귀여운 것에 엄청 약하다는 걸 알았어. 귀여운 만큼 끌리기도 하지만 그 귀여움이 끝나면 나를 사랑하는 마음도 끝난다는 걸 알았지. 모든 인간이 그렇지는 않지만 그만큼 상처받은 동물들이 눈물 흘리는 모습을 많이 보았어. 그러니까 내 일기를 보고 쉽게 동물을 데려오는 인간은 없길 바래. 나는 그만큼 사고도 많이 치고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이미 집에 있던 고양이 친구를 괴롭힐 수도 있으니까. 나를 데려올 때는 신중하게 고민하고 또 고민해주길 바래. 말썽꾸러기인 나를 좋아하는 이유를 보여줄게. 나는 귀여운 곰젤리도 있고 가만히만 있어도 귀엽기 때문이야. 아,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치돌이. 움직이는 게 아주 그냥 찰져서 눈을 뗄 수가 없어. 와벼! 내 냥냥 펀치를 봐라! 인간들은 모를걸? 우리가 왜 자꾸 우리 손을 핥는 줄 알아? 흐흐흐. 인간들이 안 볼 때 손가락 사이에 간식을 숨겨놓고 핥아먹기 때문이야. 오늘은 복숭아 맛이군. 옴뇸뇸. 내일은 연어 맛으로 한번 슬쩍 해봐야겠어. 아, 이날은 병원 간 날이야. 뭔가 기분이 싸한데. 오잉? 이게 뭐지? 나 사실 이날 너무 무서웠어. 나 버려지는 줄 알고 crate에 실수하고 엄청 부끄러웠다. 내가 너무 빛 빗는 걸 싫어해서 다시 그 입양센터로 돌아가는 줄 알았어. 사실 이건 비밀인데 지금도 저 상자에만 들어가면 너무 무서워. 가끔 열심히 그루밍하다가 까먹으면 이렇게 혀를 집어넣는 걸 잊어먹곤 해.
열애 고장났어?
짭질하구만.
어허, 이뻐하려는데 왜 물려고 하는가?
맛만 본 거야. 보기 좋구만. 어, 왜 멈추는 거야? 좀 더 만져봐. 봤지? 앞으로 올 고양이들에게 말해주지. 좀 멋대로 굴더라도 귀여운 척 몇 번만 하면 된다. 자, 그럼 난 이만 가보도록 할게.
자, 마무리 인사.
다음 일기장에 내가 왜 빗질하기 싫어하는지 알려줄게. 안녕.